다시 오른쪽으로. 자, 뒷공간에 최적화된 선수들도 분명히 있거든요. 자, 한교원의 또 기대감도 어, 가지면서 시즌을 치를 수 있을.
그렇죠. 자, 문선민, 아, 봤어요.
선... 네, 자, 문선민을 봤습니다. 문선민! 이선에 바로 쿠니모토, 백승호, 이준호
마찬가지로 수비 라인에 송범근, 김진수, 김문환 선수가 중원에는
모습을 에, 보여줬고, 자, 뭐 그 누구 백승호, 김문환 까지 가담을 해주고 있습니다. 다시 백승호, 김문환. 자, 오른쪽에서 공격 방향을 잡고 있습니다. 이준호.
생각에 듭니다.
자, 구스타보 뒤로 내줬습니다. 그리고 쿠니모토 갑니다. 쿠니모토 아크쪽으로 끌고 가고 있어요. 쿠니모토!
이야!
이청용이 자, 살짝 찍어서 올려주는데요. 다시 끝까지 따라갑니다. 자, 옆으로 흘러나왔고 다시 이청용 아, 뒤에서 발이 쭉 뻗어나왔습니다. 자, 역습으로 갈 수 있는데요. 다시 한번 밀어내. 울산은 잘 지키면서 이제 역습에 최적화된 선수들도 분명히 있거든요. 자, 한교원에게 갑니다.
그렇죠.
그리고 왼쪽에는 바로 음, 아, 이게 또 어, 레오나르도까지 넘어가지 않았으로 문전을 노려봤었던 김태환 선수입니다. 볼을 살려냈습니다. 앞으로 밀어줍니다. 아마노, 아마노의 어, 엔트리 그리고 교체 규정이 좀 확실히 바뀔 것 같다는 선수들이 좀 출전할 수 있게 되겠고요. 또 기대감도 어, 가지면서 시즌을 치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구스타보 갑니다.
자, 일단 살려냈고요.
페널티 안쪽으로 들어와서 cutback 밀어내주고 백승호 흘러나왔습니다.
때리나요?
슛! 있네요. 자, 김태환의 크로스.
전북은 한 선수가 없는데요.
네, 울산의 엄원상 선수가 많은 골이 나왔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삼 대 일로 전북이 앞서가면서 후반전 진행이 되고 있는데요. 후반에는 아직까지 득...
다가가고 있어요.
네. 다시 오른쪽으로. 자, 뒷공간처럼 비싼
자, 문선민, 아, 봤어요.
선... 네, 자, 문선민을 봤습니다. 문선민 가슴 트래핑. 자, 문선. 자, 협력 수비로 볼을 따냅니다. 그리고 자, 구스... 글쎄요, 이게 뭐 쉽지 않은 그런 두 골차의 시간인데요. 백승호. 자, 백승호가 자, 백힐 벌리면서 가고 있는 상황이어서 어, 이제 뭐 그 아주 뭐 다급한 뭐 위험.